저 반대 반, 반대 돌산?
발견. 구독 누르셨습니까? 그쵸, 방송화질 짱 좋죠? 좋을 수밖에. 씨피유를 녹이고 있거든요.
<laughs> 좋을 수밖에.
더, 더 올릴 수 있어.
와, 더 올리면 진짜 형 전기세 오지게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아, 근데 그거 그런데. 반짝이? 발짝이 착하긴 한데 얘가 너무 비벼대서 문제긴 해. <laughs>
<laughs>
애가 너무 막내상이야. 너 막내야? 집에서?
아, 아, 어.
그치, 너무 막내상이야.
아.
맘고생 심하게 할 타임.
<laughs> 맞아. 비빔 메타.
비빔이 몸에 배었어. 언제 느꼈냐면 누구랑 했지? 램, 램님이랑 했을 때인가? 아닌데 누구랑 할 때였지? 서, 설아였나?
아카이브 누나랑 했어.
아, 아카이브님은 누구였지? 누나를 말하는데 누나아 하고 길게 느리는 그게 습관화돼 있다는 걸 보고서 깨달았어. 야, 얘, 얘 이거 비빔 비빔이 습관, 습관화돼 있구나 이거. 야, 이거 이게 큰일 나겠다 이거. 어? 어? 나한테도 부를 때도 형 이렇게 세음절이야 형이. 어.
<laughs>
나 부를 나 부를 형 이렇게 부르거든. 근데 얘는 혀어엉 세음절로 돼 있어.
아, 헤드 형 이렇게.
어, 세음절로 돼 있어.
<laughs>
세음절로. <laughs> 치덕치덕 느낌. 자리가 없네. 붕대는 다다익선이지. 일 층에 사람 있어. 뻥치지 마. 일 층에 어떻게 사람이 있어. 뺑이 좀 기대시 한글로 쳐라. 네가 그런 거 하나 못 들을 것 같으냐?
우리는 오버워치로 사플 벌써 언제 언제 마스터했었는데.
맞아.
근데 이거 테섭에서는 위아래가 구분 안 되긴 해.
어?
<laughs> 위아래랑
우리는 지금 어 망자만 들려도 바로 우클릭을 누르는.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형 진짜 사람 있어.
Shut the fuck.
켰는데?
맞아, 천천히 해주지 않을래? 나 없잖아 거기. 아!
어, 그러려고.
어딨어?
여기 삼백십 도 방향. 저 나무 바오밥 나무 뒤에 있거든? 눈에는? 네, 삼쪽이었어요. 아, 한 대 맞았어.
혼잔가?
얘 혼자 파쿠라고.
혼자세요? 혼자예요? 어?
얘 근데 아무것도 없던데? 총이 없어 얘.
야, 나 킬 먹었냐?
아, 내가 먹었지.
아, 너 기절시켜놨구나.
내가 잡았.
아. 아우, 씨.
와, 카구팔 씨.
잡았어.
나 살려줄래 그러면?
아, <laughs> 몰라, 몰라. <laughs> 아, 몰랐어. 진짜 몰랐어.
<laughs> 아, 아, 안 살려줄 줄은 몰랐잖아.
아, 어제는 일 층에 있던 건 아니잖아. 일 층에 있는 거 아니잖아.
맞아, 헤드형 건물 일 층에 있던 게 아니잖아.
어, 내 건물 일 층에 있던 거 아니잖아.
<laughs>
뭐 그렇게 치면 님들 그거 알아요? 지금 이 게임 일 층에 오십육 명 있어요, 저.
근데 얘는 뭐 지금까지 어떻게 총이 없냐? 불쌍하다 얘도.
뭐야, 그냥 그지였어?
얘, 얘 삼뚝 끼고 있던 애. 얘 나 보자마자 바로 바로 파쿠르하고 개 도망가는데? <laughs>
에프피에스 총 몇 년 했냐고요? 에프피에스는 저는 저 뭐야 몇 년 했지? 저기 한 두 살부터 어, 아니 두 살이 아니지 한 살부터 서서 오줌 싸기 시작했으니까 어, 약 이십, 이십, 이십사 년 정도 한 것 같네요. 왜 오늘 스쿼드 아니냐고? 뭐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스쿼드 너무 어려워. 잘 못하겠어. 그리고 사막맵은 스쿼드가 별로 재미없는 것 같더라. 너무 루즈해 저 게임이.
노재민. 그래서 지금 듀오로 꿀잼 많이 뽑고 있잖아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저 저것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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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존나 바꿔라. 오케이. 뭐 어디 가고 싶은데 있어 찍어봐. 어디든지 가줄게. 뭐
오빠, 오빠 나 여기, 여기 산에서 이렇게 백덤블링해서 운동하고 싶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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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짭수 됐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반짝이 오바마입니다.
오케이, 오빠, let's get it! 빵댕이에 불 나는 거요? 아니요, 그거 이제 안 돼요.
나 이거 속도가 좀 애매하다 이거. 너무 오르막이 많아가지고.
<laughs> 오빠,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오빠만 믿어. 오빠는 쉽게 포기하지 않아.
오케이. 오빠, 우리 노잼사 하는 거 아니지?
가자 반짝이 반짝이. 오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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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오!
<laughs> 오, 씨.
어, 어, 유튜브 각까지, 유튜브 각까지. 어, 오빠 떨궜다.
솔직히 배그 오토바이는 누구다?
깨뜨다. 오빠?
야 봐. 아, 이거 올라가고 싶은데 힘드네. 각이 잘 안 나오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네?
오빠 뒤에 차 와. <laughs>
뒤돌아보지 마! 반사기! 야, 여기 올라왔다!
쟤네, 오빠 쟤네 내렸는데? 오빠 쟤네 내렸다.
야, 야!
쏜다.
야, 여기 올라왔다! 야, 야, 여기 올라왔어! 여기 올라왔어! 야, 근데 airdrop 어디니? 여기 어디 있는데? 어, 엎었다, 야!
여기 언덕 아래.
아, 아, 가자, 반사기.
오빠 가자. 오빠 여기 왼쪽에 있지 않을까? Airdrop 여기 왼쪽에서 먹어.
아, 알고 있어. 내가 조종을 못하는 것 뿐이야.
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아무리 나라 공중에서 오토바이를 틀 순 없다고?
아.
어딨지?
어, 앞에 사람 오빠. 오빠 얘네가 airdrop 우리한테 갖다 줬는데?
배달 고맙습니다. Thank you. 무엇?
얘다, 얘, 얘, 얘.
막 십사 fuck you.
엠케이 십사야. 막 십사, 막 십사.
오, 십오 배율 십오 배율 가질래.
오빠 혹시 카구팔 있어요?
카고팔 카고팔 딴다. 아, 이딴다. 어, 쓰고 있단다.
어. 막 십사 안 쓸 거지요?
어.
그럼 내가 써야지, 이거.
아까 걔네 차 어디다 세웠지?
아, 후라이팬 먹어줘야 되지?
오, 발견.
맞다. 오케이. 후라이팬 먹었음.
빠라바밤 빠우빠우빠우 빠라바빠우 빠우빠우빠우. 대략 예측 오백 미터. 빠라바빠우 빠우빠우빠우 빠라바빠우 빠우빠우빠우.
아, 뭐 님들보다 오빠 소리를 잘한다고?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소염기 안 끼냐고? 하, 깜빡 심하시다. 고맙네.
어, 저 차. 저 올라온다.
한 대.
어, 쉣, 다른 데서 쏜대.
나 솔직히 어딘지 모르겠어.
한국 저, 저, 저 사십 도 방향인 것 같은데? 삼, 사십 도 방향?
그리고 심지어 헤드 맞았어. 아, 좌우에서 맞는다. 큰일 났다. 어떡하니? 으.
아, 발견. 저 돌 뒤에.
으.
어, 아, 미친. 오른쪽에서 쏘네.
돌디?
아, 저 돌 뒤에서 어째 움직이고 있었어.
아, 찾았다. 킷 하나 빨고 있어.
의료용 키트 빨았어.
<laughs> 야, 야, 바퀴 터졌다 이거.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빨리 타, 빨리 타. 가보자 그래도.
어, 그러게 오토바이 바퀴 터지네?
이리로 가, 가자. 어휴 제발. 어휴 제발 이러지 마세요. 어휴 제발. 너 붕대 빨아도 돼. 알지?
아, 알지, 알지.
드링크 마셔도 되고.
아, 좋다, 좋다.
이 흔들리면 푹 취소되니까 계속 시도해 그냥. 그러다 보면 돼.
어, 어.
언젠가 돼.
어.
아, 모르겠다. 갈게 그냥.
아, let's go.
에라 모르겠는 거임. 야, 내려 씨.
어, 내 의료용 키트가 증발한 거 봤는데 나 지금? <laughs>
뭔 소리야, 그런 거 애초에 없었어.
아, 진짜 근데 반동 너무 심해 이거.
가자.
이거 진짜.
저 앞에 오토바이 있다. 타. 유튜브가? 저 돌산을 탈까? 어때?
오케이.
아, 일단 뒤에 오는 것부터 닦자. 뒤에 뭔가 올 거야. 아예 안 올 거야? 안 오진 않을 거야.
오케이.
그 오토바이 좀 살짝 더 앞으로 당겨놔줘.
으흠.
가려서 안 보여. 성당 쪽이야. 지금 총소리 안 나.
음.
다음 지대 보고 가자.
이제 이쪽으로 올 텐데. 이쪽에 있던 애들.
어, 내 생각도 그런데. 뭐야? 저기 있다.
안 와. 아, 오케이, 나이스. 야, 반대, 반, 반대 돌산?
발견. 내가 이길, 내가 이김, 내가 이김.
몇 도야?
이길 수 있어. 한 대? 와, 이씨, 뭐야.
아,
내가 지네? 저 못 쏘는데 이렇게 머리만 때리냐? 지금 쏘는 거 어디지? 어?
모르겠어.
아, 이거 핵 같다, 이거. 아닌가? 아, 아닌가? 아닐 수도 있겠다. 이거 살려봐. 저 앞산인 것 같아. 백칠십오 대. 이제, 이제 살리면 될 거야. 배그 점수 한 칠천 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laughs> 괜찮죠. 나 오토바이 끌고 올 준비할게.
어. 배그 점수가 파이브 케이인데 파이브 케이? 완전.
형 쏜다, 쏜다.
하나 기절. 쏘졌네. 타. 이동하게. <laughs> 뭐야, 이거.
어? 오!
삼토바이의 위험성은 여전하군. 어? 이게 왜 안 죽지라니. 안 죽을 수 있지. 야, 걔네 이백이십 도 돌에 딱 붙어있어. 일로 올 거야. 돌고 있었어. 앞에 좀 더, 좀 더 앞으로 붙어. 시야가 부족해. 어, 저기 있다. 보여?
아, 뭐야, 뭐야.
하나, 둘, 셋. 스나다. 애답? 에미사? 그런 걸로 보여. 수류탄 넣자.
아.
수류탄 던졌어?
아, 잘못 들었어. 한 명 기절?
한 명 더 있어. 조심해. 한 명은 아예 왼쪽에서 나올지도 몰라. 천천히 싸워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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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다 같은 데 있어.
천천히, 천천히. 수류탄 넣자 그냥. 다 잡았어?
캐, 캐, 캐.
나이스. 막시스 연사야? 개쩌네.
어.
뚝배기 좀 가져가겠습니다. 애답이네. 애답 좀 가져갈게. 일단 엔더블유로 가자.
음.
누구 발견하면 바로 쏘지 말고. 위험한 거 아니면.
어.
우리 머리에도 얘들 있을 수 있어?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 걸로 기억하거든?
머리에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여. 지금은 안 보여.
어, 발소리 난다 위에.
와, 미친. 여기가, 여기가 그거네, 근데? 네, 이쪽에 오른쪽으로 도는 애들 내가 볼게.
아니, 엄청 좁은데? 진짜 엄청 좁은데? 아, 발견.
아, 맞아, 발견. 이게 오른쪽으로 하면 돈다. 돌려고 한다. 나 얘 그냥 보고만 있을게.
걔 못 쏴줘. 얘가.
괜찮아, 괜찮아. 얘 일로 가까이 붙으면 쏠라고. 아, 이거 그냥 쏴야 되나? 쏴야 되나 말. 둘이거든? 얘네도 위에 보고 있어.
하나 기절.
한 명 붙는다.
너 빼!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한번 기절.
뒤에 나도 있어, 이제.
어, 어.
하나, 여기 둘, 거기 둘. 끝이다, 거기 둘 하면. 뒤로 빼면 싸워, 알지? 나이스, 둘.
어, 둘 다 컷, 둘 다 컷.
여기 왼쪽에, 여기. 여기 둘, 이제. 왼쪽에 살짝 올라간 바위 있거든? 저 위에 두 명 다 있어.
어.
여기 우리가 이길 거야, 인간에서.
오케이.
이백오 도 방향. 내 쪽에 딱, 내 쪽으로 딱 와봐. 이백오 도 방향 툭 튀어나와 있는 바위 있지? 이 층이, 이 층짜리 바위.
아, 어,
바위 위에. 지금 내려올 거야, 이제. 조심해. 준비해. 어? 뭐지? 내려왔네. 하나.
어. 뭐야, 왼쪽에서 수류탄 던진데? 아, 여기 또 있네.
어? 언제 돌았대, 그게?
나이스!
왜 나 못 봤지? 아, 너 보는 쪽이 돌았구나.
그니까. 얘 누워있었어. 깜짝이야. 아, 나 수류탄 날아오는 경도, 경도 보고 봤는데 누워있더라고.
오. 나이스! 몇 킬 했어?
나 칠 킬. 칠 킬밖에 못했어.
어우, 잘하네. 나 사 킬.
나이스.
훌륭해.